아침에 눈 뜨는 순간 그저 평범하게 시작된 하루가 평생을 뒤흔드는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삼십 초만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알려드릴 이 아침 습관 하나가 뇌와 심장을 지키고 낙상을 예방하며 건강한 백 세로 가는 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저 정보가 아니라 수천 명의 생명을 지켜낸 현장의 기록입니다. 서울 동작구에서 삼십오 년째 한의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유태훈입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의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꼭 전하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오늘 그중 첫 번째 이야기를 꺼내 보려 합니다. 이른 새벽 김현호 어르신이 내원하셨습니다. 연세는 칠십육 세였고 평소 혈압과 당 조절에 큰 어려움 없이 지내셨지만 한 달 전 큰 낙상을 겪고 나서야 저를 찾으셨습니다. 당시 상황은 이러했습니다. 새벽 오 시 알람이 울리자마자 벌떡 일어나려다 순간적인 어지럼증으로 거실에 쓰러지셨고 대퇴부가 골절된 채 몇 시간 동안 움직이지 못하셨다고 했습니다. 기상 직후에는 몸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심장 박동은 느리고 혈압은 평소보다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낮아진 상태입니다. 피도 진해진 상태입니다. 이때 갑자기 일어나는 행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떨어뜨리고 어지럼증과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후유증은 평생을 따라다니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간단한 삼 분 아침 습관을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일 분 알람이 울려도 그대로 누운 채 천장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오 번에서 십 번 정도 천천히 쉬어줍니다. 둘째 일 분 손가락과 발가락부터 시작해 팔다리를 천천히 움직입니다. 마지막 일 분 침대에 걸터 앉아 발을 바닥에 디디고 몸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어지럽다면 다시 누워야 합니다. 이 세 단계만 지키면 낙상 위험을 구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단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래된 습관을 바꾸기란 쉽지 않지만 단 한 번의 아침 사고는 평생을 바꿉니다. 오늘 이 삼 분을 지키는 것으로 건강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하루를 시원하게 시작하고 싶다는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기상 직후 냉장고에서 꺼낸 찬물 한 잔이 생각보다 훨씬 큰 위험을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십니다. 단 삼십 초만 집중해 주십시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내일 아침 컵을 드는 손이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서울 동작구 진료실로 칠십팔 세의 김창호 어르신이 오셨습니다.
평소 건강을 잘 챙기시는 분이었고 혈압 조절도 비교적 양호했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가슴이 조여오는 통증과 함께 어지럼증이 심해졌고 아들이 부축하여 병원으로 오셨습니다. 상세히 이야기를 나눈 끝에 어르신께서 아침마다 드시는 찬 과일 주스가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기상 직후 바로 냉장고에서 꺼낸 음료를 벌컥벌컥 들이켰다고 하셨습니다. 시원한 느낌에 정신이 맑아진다고 하셨지만 사실 위장과 혈관은 그 순간 큰 충격을 받고 있었습니다. 밤새 우리 몸의 장기들은 휴식 상태에 있었습니다. 위장은 활동을 멈추고 혈관은 좁아져 있으며 체온도 낮아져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차가운 음료가 갑자기 들어오면 위는 수축하고 소화액 분비는 멈추며 혈류는 갑자기 바뀝니다. 그 결과 속은 쓰리고 혈압은 치솟으며 심장에 부담이 갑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혈관 문제가 있는 분들에겐 더 치명적입니다. 찬 자극은 교감신경을 자극하여 혈관을 좁히고 심장을 무리하게 뛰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김창호 어르신도 그날 이후 다시는 찬물로 하루를 시작하지 않겠다고 다짐하셨습니다. 기상 직후에는 반드시 체온과 비슷하거나 약간 따뜻한 물을 이백 밀리리터 정도 천천히 나누어 드셔야 합니다. 이 물은 단순한 수분 보충이 아니라 위장을 깨우고 몸을 준비시키는 아침의 첫 단추입니다. 하루에 첫 마디 찬물이 아니라 따뜻한 물 한 잔이 평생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지금까지 평범하게 여겼던 아침 습관 하나가 몸의 중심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는 이 이야기를 반복합니다. 단순한 한 잔의 물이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일, 어떤 분들은 약부터 챙겨 드십니다. 약 먹는 시간을 놓치지 않기 위한 습관이라고들 하시지만 공복 상태에서 약을 먼저 삼키는 행동은 생각보다 훨씬 위험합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단 삼십 초만 집중해 주시면 앞으로의 약 복용 습관이 달라질 것입니다. 며칠 전 박순자 어르신이 복통을 호소하며 내원하셨습니다. 연세는 팔십삼 세였고 평소 고혈압과 당뇨약을 복용 중이셨습니다. 아침마다 눈 뜨자마자 물 한 모금으로 약부터 삼키는 습관이 수십 년간 이어져 왔습니다. 약을 잊지 않으려고 그랬다고 하셨습니다. 진찰 결과 위염 증세가 상당히 진행되어 있었습니다. 공복 상태의 위장에 약을 반복적으로 복용해 온 결과였습니다. 특히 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약, 심지어 관절염약까지 다양하게 복용하고 계셨는데 이들 대부분은 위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이었습니다.
밤새 비어있던 위장은 매우 민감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보호막 없이 약물이 바로 들어오면 위 점막은 손상을 입고 속쓰림, 구토, 심하면 위출혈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약효도 떨어집니다. 아침은 위장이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시기이므로 약을 복용해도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아 효과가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약은 빈속에 복용하면 저혈당 쇼크로 이어질 수 있으며 혈압약도 아침에 복용하면 오히려 혈압이 더 떨어져 어지럼증과 낙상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안전한 아침 약 복용을 위해 세 가지 원칙을 꼭 지켜야 합니다. 첫째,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위장을 부드럽게 적십니다. 둘째, 삼십 분 정도는 몸을 깨우는 시간을 가집니다. 신문을 읽거나 창밖을 바라보는 정도도 충분합니다. 셋째, 바나나 반 개나 죽 한 그릇처럼 부드러운 음식으로 간단히 식사한 후 약은 반드시 따뜻한 물과 함께 복용해야 합니다. 박순자 어르신도 그날 이후 약 복용 시간을 아침 식사 후로 바꾸셨습니다. 속쓰림이 멈췄고 약효도 이전보다 훨씬 잘 듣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변화지만 큰 결과를 만듭니다. 약은 약으로 삼을 때 효과가 있고 잘못된 방식은 독이 되기 쉽습니다. 오늘 아침부터라도 약 복용법을 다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아침 운동을 꾸준히 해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공기가 맑고 조용한 시간에 몸을 움직이면 하루가 상쾌하다고들 말씀하시지요. 하지만 그 새벽 운동이 오히려 심장을 멈추게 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 분은 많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이 이야기는 수많은 경험에서 우러나온 경고입니다. 단 삼십 초만 집중해 주십시오. 새벽 운동에 대한 인식이 바뀔 수 있습니다. 김영진 어르신이 찾아오셨습니다. 연세는 칠십오 세였고 매일 새벽 오시면 빠짐없이 동네 뒷산을 왕복하는 습관을 이십 년 넘게 이어오고 계셨습니다. 누구보다 부지런하셨고 건강에 자신감도 높으셨습니다. 그런데 지난 겨울 눈이 내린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산을 오르던 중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지셨고 응급실로 이송되어 급성 심근경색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밤새 우리 몸은 체온이 떨어지고 근육과 관절, 인대까지 모두 굳어있는 상태가 됩니다. 혈액은 진해져 있고 호르몬 분비는 불안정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격한 운동을 시작하면 심장은 큰 부담을 받게 되고 자칫하면 심장에 이상이 생기거나 혈압이 급등해 뇌혈관이 손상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해가 뜨기 전 공기가 찬 새벽에는 이러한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근육은 유연하지 않고 혈관은 좁아져 있으며 폐와 심장 역시 완전히 준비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처럼 준비되지 않은 몸에 무리를 주는 운동은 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김영진 어르신도 그 일을 계기로 새벽 운동을 중단하시고 오전 십 시 이후로 운동 시간을 바꾸셨습니다. 지금은 무리하지 않고 햇살 아래 가벼운 산책과 체조를 하며 건강을 다시 되찾아가고 계십니다. 운동은 반드시 준비 운동을 포함해 하루 중 가장 안전한 시간에 해야 합니다. 이상적인 시간은 해가 완전히 뜬 이후 오전 십 시에서 오후 사 시 사이입니다. 체온이 오르고 근육이 부드러워진 상태에서 가볍게 걷거나 맨손 체조 정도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숨이 가쁘지 않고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할 정도의 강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건강을 위해 시작한 운동이 생명을 위협하는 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운동은 몸의 신호를 듣고 환경을 살피며 여유롭게 진행할 때 비로소 약이 됩니다. 잠에서 막 깨어난 아침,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 개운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지요. 또는 밤새 참았던 용변 때문에 화장실로 서둘러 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행동이 아침 낙상의 가장 큰 원인이라는 사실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진료실에서 수없이 목격해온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단 삼십 초만 집중해 주십시오. 욕실 문을 여는 방식 하나가 건강한 노후를 지킬 수 있습니다. 며칠 전 강봉자 어르신이 부축을 받고 진료실에 들어오셨습니다. 연세는 칠십구 세셨고 그날 아침 욕실에서 넘어지신 후 오른쪽 팔에 통증을 호소하고 계셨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니 기상하자마자 따뜻한 물에 샤워를 하려고 욕실에 들어가셨다가 갑자기 현기증이 밀려왔고 그대로 바닥에 미끄러져 넘어지셨다고 했습니다. 기상 직후에는 혈압과 체온이 여전히 불안정합니다. 이 상태에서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면 혈관이 갑자기 확장되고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어지럼증이나 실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욕실은 바닥이 미끄럽고 주변에 딱딱한 구조물이 많아 작은 충격에도 골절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또한 밤새 참고 있던 소변을 해결하려고 비몽사몽간에 서둘러 화장실로 가는 것도 매우 위험합니다. 갑작스러운 자세 변화, 어두운 통로, 졸린 상태가 겹치면 중심을 잃기 쉽고 낙상사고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안전한 아침을 위해 두 가지를 강조합니다. 첫째, 샤워는 반드시 몸이 완전히 깨어난 후 식사를 마친 뒤 미지근한 물로 십 분 이내에 가볍게 끝내야 합니다.
둘째, 화장실로 가는 길에는 반드시 충분한 조명이 있어야 하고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며 벽면에 손잡이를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봉자 어르신도 이후 샤워 시간을 점심 직후로 바꾸셨고 침실과 욕실 사이 통로에 야간 조명을 설치하셨습니다. 그 이후로는 낙상 위험이 훨씬 줄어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루의 시작은 욕실에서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단 몇 가지의 준비만으로 그 위험을 미연에 막을 수 있습니다. 몸이 완전히 깨어나기 전까지는 절대 서두르지 마십시오. 천천히 움직이는 아침이 오히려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를 엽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순간 몸을 일으키자마자 눈앞이 깜깜해지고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느낌을 받아본 경험 있으신가요? 이 현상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은 뇌로 가는 혈류가 급격히 줄어드는 매우 위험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기상 직후 가장 흔히 발생하는 증상 중 하나인 어지럼증, 그리고 그 원인인 기립성 저혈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 삼십 초만 집중해 주십시오. 자세 하나가 생명까지 좌우할 수 있습니다. 어느 날 아침 팔십일 세의 윤남수 어르신이 진료실에 들어오셨습니다. 어지럼증이 반복되고 일어설 때마다 쓰러질 것 같다는 증상이었습니다. 전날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어지러움을 느꼈고 거실에서 중심을 잃고 넘어질 뻔하셨다고 했습니다. 기립성 저혈압은 누운 자세에서 갑자기 일어설 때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어 발생합니다. 특히 고령층에서는 혈관의 탄력이 줄어 있고 자율신경계 반응도 둔해져 있어 더욱 쉽게 발생합니다. 어지럼증뿐 아니라 실제 실신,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 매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윤남수 어르신의 경우 새벽마다 부지런하게 움직이려는 성격 탓에 알람이 울리면 곧장 벌떡 일어나는 습관이 문제였습니다. 위장도 심장도 혈관도 아직 깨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자세를 바꾸니 혈압 조절이 따라가지 못해 어지럼증이 반복된 것이었습니다. 이럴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이미 말씀드렸던 삼 분 기상 습관입니다. 먼저 일 분 동안은 누운 채 깊고 느린 호흡을 하며 몸을 깨어나게 하고, 다음 일 분 동안은 팔다리를 천천히 움직여 혈액순환을 돕고, 마지막 일 분은 침대에 앉아 주변을 바라보며 몸이 새로운 자세에 적응하도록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윤남수 어르신도 이후 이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 어지럼증이 점점 줄어들었고 지금은 낙상에 대한 불안도 크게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침은 가장 많은 낙상 사고가 발생하는 시간입니다. 단 삼 분 서두르지 않는 아침 습관 하나만으로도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 하나가 건강을 지켜줍니다. 아침을 거른다는 건 생각보다 흔한 일이지만 그 대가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속이 편하지 않아서, 입맛이 없어서, 혹은 시간이 없어서 아침을 건너뛴다는 이야기를 진료실에서 하루에도 여러 번 듣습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 진료해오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반복된 아침 결식이 결국 병이 되어 돌아온다는 사실을요. 오늘 이 시간만큼은 반드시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침 식사는 생명을 지키는 첫 끼입니다. 이진자 어르신을 처음 뵌 날이 떠오릅니다. 칠십칠 세 여성으로 최근 들어 혈압이 일정하지 않고 속이 더부룩하며 머리가 자주 아프다고 하셨습니다. 혈압약과 당뇨약도 복용 중이셨지만 증상이 점점 심해진다고 하셨습니다. 상담 중 저는 식사 패턴에 대해 자세히 여쭤보았고 그때 이 어르신께서 아침은 거의 드시지 않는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위가 예민해 속이 불편하고 입맛도 없어서 생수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 왔다고 하셨습니다. 문제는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밤사이 비워진 위장에 아무것도 넣지 않으면 위산이 위벽을 자극하여 위염이나 역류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진자 어르신도 위 내시경 검사 결과 만성 위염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게다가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졌다가 점심에 폭등하면서 당 조절도 어렵고 뇌에 가는 에너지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기억력 저하와 두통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특히 약을 복용 중인 분들께는 더욱 위험합니다. 식사 없이 약만 복용하면 약효는 줄고 부작용은 커지기 때문입니다. 아침 공복 상태는 온몸의 장기가 깨어나는 시기이자 각종 조절 기능이 불안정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영양 공급이 없으면 몸 전체가 균형을 잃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어르신께 아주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아침 식사를 제안드렸습니다. 따뜻한 미음 한 그릇, 잘 익힌 채소 한 두 숟갈 또는 삶은 달걀 반 개 정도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조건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위장을 자극하지 않는 선에서 체온과 비슷한 따뜻한 음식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진자 어르신은 처음에는 부담스러워 하셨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몸이 훨씬 가볍고 덜 피로하다고 하셨습니다. 속쓰림도 줄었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 몇 달 후 재진료 때는 혈압도 훨씬 안정되어 있었습니다.
아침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루 전체의 리듬을 조절하는 시작점이자 위장과 뇌, 그리고 온몸을 깨우는 신호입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 한두 가지가 뇌를 보호하고 장기를 살리고 약의 효과를 올려줍니다. 무거운 한 끼가 아닙니다. 아주 작은 변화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 변화가 쌓이면 삶이 달라집니다. 매일 반복되는 아침이 곧 건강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이제부터는 그 첫 시간을 결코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사람의 몸은 아침이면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회복 중인 상태입니다. 수면 중에 체온은 내려가고 혈관은 수축하며 혈압은 불안정해집니다. 그런 상태에서 갑작스러운 움직임이나 찬 공기, 급한 활동이 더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혈관이 버티지 못하고 터지는 겁니다. 오늘은 아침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심혈관 사고의 원인과 그 예방법에 대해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단 삼십 초만 집중해 주십시오. 겨우 몇 도 차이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난해 겨울 박규찬 어르신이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실려왔습니다. 칠십사 세 남성으로 고혈압이 있었고 새벽마다 조깅을 즐기셨던 분입니다. 기상 후 십 분도 안 되어 운동복을 챙겨 입고 밖으로 나가셨고 영하 가까운 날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달리기를 시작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출발한 지 오 분 만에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지셨고 병원에서는 급성 심근경색 진단이 내려졌습니다. 당시 그분의 혈관은 마치 얼어있는 상태였습니다. 수면 중에 떨어진 체온과 농축된 혈액, 그리고 새벽에 찬 공기가 겹쳐 심장이 감당할 수 없는 상태였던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새벽에 일어나면 몸이 개운하다고 느끼지만 그것은 진짜 회복이 아니라 긴장으로 인한 착각일 수 있습니다. 자율신경계가 갑자기 각성하면서 교감신경이 작동하고 심장은 더 세게, 더 빠르게 움직이려 합니다. 그런데 이때 혈관이 따라가지 못하면 심장이 망가집니다. 가장 좋은 대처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기상 후에는 반드시 몸을 천천히 데워야 합니다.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내부 체온을 끌어올리고 침대에서 누운 채 팔다리를 천천히 움직이며 혈액순환을 시작합니다. 이 과정을 최소 삼 분 동안 거친 후에 움직이셔야 합니다. 외출을 계획하신다면 창문을 먼저 열어 외부 온도와 실내 온도의 차이를 확인하고 몸에 직접 닿는 공기를 최대한 따뜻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내복, 목도리, 장갑 같은 보호도구도 필수입니다. 박규찬 어르신도 다시는 새벽 운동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셨습니다.
그 대신 오전 십일 시쯤 햇볕이 따뜻하게 내리쬐는 시간에 가벼운 산책을 하며 심장과 혈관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조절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평범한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몸소 느끼며 사신다고 하셨습니다. 심장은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경고는 보냅니다. 새벽에 갑자기 서두르는 몸동작, 찬바람, 긴장된 심장은 모두 작은 폭탄과 같습니다. 그 폭탄을 피하는 길은 단순합니다. 천천히, 따뜻하게, 그리고 조심스럽게 하루를 여는 것. 몸의 언어를 듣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평소보다 피곤함이 오래가고 작은 감기에도 쉽게 지치고 상처가 더디게 낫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까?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여기기 쉽지만 면역력 저하는 많은 경우 아침 시간의 관리 부족에서 시작됩니다. 수면을 마치고 몸이 깨어나는 이 시기 가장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가장 많은 실수가 반복됩니다. 오늘은 아침 시간과 면역력의 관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단 삼십 초만 집중해 주십시오. 면역은 아침에 회복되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합니다. 칠십육 세 여성 노영희 어르신이 몇 달 사이 감기에 자주 걸리고 한 번 감기 기운이 시작되면 이 주 가까이 지속된다고 하소연하며 찾아오셨습니다. 병원에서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하니 답답함만 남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생활 습관을 차근히 확인해 보니 아침에 면역 회복 시간을 매일 허비하고 계셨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노영희 어르신은 아침 육 시면 눈을 뜨자마자 찬물로 얼굴을 씻고 냉장고에서 꺼낸 차가운 물을 마신 뒤 창문을 활짝 열고 환기를 시키는 것이 일과처럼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좋은 습관이라 믿고 오랫동안 해오셨다고 했지만 사실 그 모든 행동은 아직 회복되지 않은 몸에 차가운 자극을 반복적으로 주고 있던 셈이었습니다. 수면 중 사람의 체온은 평균보다 일 도 가까이 낮아집니다. 이때 면역세포들의 활동도 줄어들어 있습니다. 몸이 충분히 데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찬 기운을 반복적으로 접하면 면역세포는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못하고 바이러스나 세균에 노출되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위장도 수축되고 호흡기 점막의 저항력도 약해지며 전반적인 면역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저는 노영희 어르신께 아침 일과의 순서를 바꿔드렸습니다. 먼저 기상 후 삼 분은 누운 채 호흡과 팔다리 움직임으로 몸을 깨우고 다음은 따뜻한 물을 천천히 마시게 했습니다. 세수를 하기 전에는 반드시 실내 난방을 켜서 체온을 보존하고 환기는 오전 십 시 이후로 미루도록 권했습니다. 약 삼 주 후 감기 증상이 현저히 줄어들고 몸이 훨씬 따뜻해졌다고 하셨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이제는 일어나는 순간부터 몸이 살아나는 느낌이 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아침은 하루 중 면역력이 가장 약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면역력을 가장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는 시간도 바로 이때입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 급한 외출보다는 천천히 준비하는 여유, 공복보다는 부드러운 식사. 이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면역 시스템은 다시 제자리를 찾습니다. 면역은 약으로만 지켜지지 않습니다. 하루의 가장 처음을 어떻게 여는가에 따라 면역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몸이 회복을 시작하는 시점에 따뜻함과 여유를 주는 것, 그것이 진짜 건강관리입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하루, 바로 아침에 사소한 반복이 쌓여서 우리 몸을 지탱하거나 흔들어 놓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단순한 생활 정보가 아닙니다. 수많은 환자들과의 시간을 통해 확인한 하나하나의 경고였고, 동시에 실천 가능한 해결책이었습니다. 이제는 정리할 시간입니다. 하루를 여는 습관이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지 누구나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다시 짚어드리겠습니다. 서울 동작구에서 진료 중인 유태훈입니다. 지난 삼십오 년 동안 다양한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제가 가장 자주 강조한 문장은 바로 이것입니다. 아침이 바뀌면 건강이 바뀝니다. 단순하지만 가장 큰 진실이 담긴 말입니다. 아침 육 시 눈이 떠졌다면 무엇부터 하시겠습니까? 과거에는 알람을 끄자마자 곧장 몸을 일으키셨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침대 위에서 삼 분만 여유를 가지십시오. 일 분간은 천장을 바라보며 깊고 천천히 숨을 쉬고 일 분간은 손가락과 발가락부터 천천히 움직여 근육을 깨우고 마지막 일 분은 침대에 앉아 주변을 바라보며 몸의 반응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 삼 분이 낙상을 막고 혈관 사고를 예방하는 시간입니다. 이후에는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나눠 마시십시오. 위장과 혈관, 면역 기능을 부드럽게 깨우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찬물이나 찬 음식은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식사는 간단하더라도 꼭 챙기셔야 합니다. 미음 한 그릇, 삶은 달걀 반 개, 바나나 한 조각이면 충분합니다. 위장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신진대사와 약물 흡수를 돕습니다. 약을 복용하셔야 한다면 식사 후 삼십 분은 꼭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미지근한 물로 충분히 삼켜 위장을 보호해 주셔야 합니다. 약은 약효를 발휘할 때 명약이 되지만 복용법이 잘못되면 독이 되어 돌아옵니다.
운동은 어떻습니까? 해가 완전히 떠오른 오전 십 시 이후로 미루시고 준비 운동 없이 무리하지 마십시오. 격한 조깅보다는 천천히 걷는 산책이 무거운 기구보다 맨손 체조가 훨씬 건강에 이롭습니다. 특히 날씨가 추운 날에는 반드시 체온을 올리고 따뜻한 복장을 갖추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욕실과 화장실 안전입니다. 샤워는 식사 후 몸이 완전히 깨어난 시점에 미지근한 물로 십 분 이내에 마치십시오. 화장실로 가는 길에는 반드시 조명이 켜져 있어야 하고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손잡이를 설치해 낙상을 예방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씩 살펴보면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실은 아주 단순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천천히 따뜻하게 조심스럽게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이 아침 루틴이 삶을 지탱하는 기둥이 되어줄 것입니다. 무엇을 바꾸기엔 너무 늦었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 아침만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바꿀 수 있다면 내일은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하루의 시작이 바뀌면 몸이 달라지고 몸이 달라지면 인생이 바뀝니다. 이제 선택은 스스로의 몫입니다. 오늘 아침 무엇부터 하시겠습니까?